이번 영상에서는 12월 18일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챌린저스월드에서 1레벨부터 270레벨까지 빠르게 육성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메이플스토리에서 직업을 선택하면 가장 먼저 하이퍼버닝으로 지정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물어보는 화면이 나옵니다. 하이퍼버닝은 260레벨까지 육성을 하는 과정에서 1+4레벨업을 시켜주고 육성 아이템을 지원해주는 이벤트로 챌린저스월드에서 키울 캐릭터에 반드시 지정해야 하는 혜자 이벤트입니다. 단 하이퍼버닝으로 지정할 수 있는 캐릭터는 단 한 개이기 때문에 처음 키울 직업을 선택할 때는 신중하게 골라야 합니다. UI 왼쪽의 별을 클릭하면 각종 이벤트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리스트에 있는 테라블링크는 슈피겔만이 주는 튜토리얼을 클리어하면 원래라면 2시간 정도가 필요한 200레벨 육성을 10분 만에 끝낼 수 있게 만들어주는 혜자 이벤트입니다. 테라블링크를 소개할 때마다 이벤트 창에 테라블링크가 뜨지 않아서 방황하는 메린이 유저분들이 은근 많은데요. 테라블링크는 하이퍼버닝을 통해 생성한 캐릭터로만 진행이 가능하고 그냥 생성한 캐릭터로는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만약 테라블링크 이벤트가 뜨지 않는다면 캐릭터가 제대로 하이퍼버닝 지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테라블링크로 200레벨을 찍었다면 가장 먼저 챌린저스 패스를 결제해야 합니다. 챌린저스 패스는 소레르다 조각과 EXP 교환권, 코어 gemstone 등 가격에 비해 훨씬 많은 보상을 주는 구성을 갖고 있고 거기에 추가로 일반 몬스터 데미지와 추가 경험치 획득량 버프까지 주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 없이 반드시 결제해야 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챌린저스 패스를 결제하지 않는다고 해서 메이플을 플레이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챌린저스 패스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육성의 난이도와 속도 차이가 심하게 크기 때문에 저는 치킨값이 아깝더라도 반드시 구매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200레벨이 되자마자 챌린저스 패스를 결제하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할 가능성이 99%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하이퍼버닝 맥스 이벤트에 들어가서 스타트 보상과 200레벨 보상을 모두 받아줍시다. 그 중에서도 스타트 보상인 이터널 플레임 칭호는 보스 데미지와 경험치를 주는 혜자스러운 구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받자마자 활성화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스타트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이터널 플레임 링, 200레벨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버닝 장신구 상자의 장신구들도 모두 장착하세요. 5차 전직을 한 뒤 코어 gemstone을 사용하고 V매트릭스를 사용하면 경험치 버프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쓸만한 홀리 심볼은 사용하면 만렙 기준 270초 동안 경험치를 35% 주는 스킬입니다. 럭키 다이스는 해적 직업군 한정으로 경험치 버프를 받을 수 있는 스킬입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PC방 혜택입니다. 이번 챌린저스월드 시즌3는 지난 시즌2보다도 PC방 혜택이 더 강력해졌습니다. PC방에서 메이플을 하면 경험치 50% 버프를 받아갈 수 있으며 PC방 코인샵 혜택을 통해 VIP 부스터 10개와 사우나 이용권 9개를 매주 받아갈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접속 보상으로 소레르다 조각, 자석펫 등 풍성한 보상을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템 버닝 플러스는 12성 방어구를 최종적으로 22성까지 성장시킬 수 있는 방어구 지원 이벤트입니다. 사냥터 원킬컷을 위해 아이템 버닝 방어구들을 모두 장착하고 사냥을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이템 버닝 플러스에 대해서는 추후 템 세팅 가이드 영상에서 더 자세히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코인샵을 보겠습니다. 코인샵 첫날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정령의 펜던트는 장착하면 30일 동안 경험치를 30%나 주는 기간제 펜던트 아이템입니다. 사냥할 때 필수적으로 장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경험치 쿠폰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총정리하겠습니다. 윈터 카운트다운에 참여해놓으셨던 분들이라면 윈터 선물의 경험치 4배 쿠폰 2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탈라하트 판타지아의 출석 이벤트에 참여하면 매주 5번 경험치 3배 쿠폰을 3개 받을 수 있습니다. 보스 이벤트 코인샵에서 매주 최대 7개의 경험치 쿠폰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보스 코인샵의 경험치 쿠폰은 보스를 제대로 돌 수 있는 260레벨 이후부터 사용할 여지가 있습니다. 챌린저스월드 코인샵에서 매주 7개의 경험치 3배 쿠폰을 구매할 수 있긴 하나 저는 소레르 다조각 구매에 코인을 몰아서 사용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경험치 쿠폰을 사용할지는 상황에 따라 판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겨울나기 미션의 몬스터 사냥 미션으로 매주 2개의 경험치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챌린저스월드에서는 VIP 부스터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VIP 부스터는 주말 한정 PC방 접속 이벤트를 통해 6개, PC방 전용 코인샵에서 매주 10개, 윈터 카운트다운 출석을 통해 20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VIP 부스터는 하루에 최대 10개씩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일 10개씩 여유가 있을 때마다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제가 영상에서 설명한 방법 외에도 경험치 쿠폰과 VIP 부스터를 얻는 방법이 있다면 제가 까먹은 것이니 반드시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담으로 12월 21일에 메이플 핫타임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12월 21일에 게토 PC방에서 5시간 동안 메이플을 하면 PC방 요금을 전액 지원해주는 것은 물론 1만 넥슨 캐시와 400 소레르다 조각, VIP 사우나 이용권 10장, 경험치 4배 쿠폰 10개를 받아갈 수 있습니다. 12월 21일에는 반드시 PC방에서 메이플을 하고 이 모든 혜택을 받아가도록 합시다. 챌린저스 파트너는 같이 메이플을 할 사람을 구해서 사냥과 보스를 하면 경험치와 소레르다 조각을 보상으로 주는 이벤트입니다. 같이 메이플을 할 친구나 본섭 길드원과 함께 지정해주도록 합시다. 다음으로 사냥터 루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스토리 퀘스트를 클리어하지 않아서 스킵이 불가능한 유저라면 퀘스트를 클리어한 뒤 설명하는 루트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200레벨부터 210레벨까지는 마빌경보를 받은 뒤 경험치 3배 쿠폰을 사용하고 길라잡이에 숨겨진 호수라는 사냥터에서 사냥할 겁니다. 마빌경보는 마이스터빌에서 경험치 기상효과를 받는 것을 뜻합니다. 전체 채팅에 확성기를 확인하면 누군가가 어느 서버에서 어느 시간에 경보를 한다는 말을 들을 수 있는데 그때 마이스터빌의 서버로 이동하면 경험치 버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냥을 할 때 5차 전직 과정에서 여신에게 받은 아케인스톤을 채우며 사냥하면 레벨업을 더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210레벨을 달성한 뒤에는 추추 아일랜드의 사냥터인 고래산 초입으로 이동해서 220레벨까지 사냥합시다. 추추 아일랜드에서 사냥하면 사냥하던 중간에 아케인 리버 지역에서 사용한 경험치 3배 쿠폰의 시간이 끝날 겁니다. 경험치 쿠폰 시간이 끝나지 않은 분은 레엘른의 닭뒤섬으로 이동해서 쿠폰 시간이 끝날 때까지 사냥하면 됩니다. 경험치 3배 쿠폰이 끝난 뒤에는 코인샵에 황금 딸롱 티켓을 모두 사용해서 레벨업을 할 겁니다. 코인샵에서 구매 가능한 황금 딸롱 티켓은 총 5장입니다. 딸롱 티켓을 모두 사용했을 때 찍을 수 있는 레벨은 약 225레벨입니다. 황금 딸롱은 경험치 3배 쿠폰은 사용 불가능하지만 대신 홀리심볼이나 정펜 같은 경험치 버프류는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사용하고 진행해야 합니다. 황금 딸롱 티켓을 모두 사용한 뒤에는 하이퍼버닝 맥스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보상들을 모두 받고 장착하거나 사용하세요. 여담으로 하이퍼버닝 맥스 220레벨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앱솔무기 도미 선택 상자에서는 반드시 도미네이터를 받아야 합니다. 매년 실수로 앱솔을 받아서 후회하는 메린이 유저분들이 많이 나오는데 실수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220레벨부터 225레벨까지는 달기 뛰노는 고쌈, 225레벨부터 230레벨까지는 흙의 숲, 230레벨부터 235레벨까지는 그림자가 춤추는 곳이, 235레벨부터 240레벨까지는 거울빛이 물든 바다섬에서 사냥하세요. 240에서 250레벨까지는 셀라스의 별이 삼켜진 심해육, 250레벨부터 255레벨까지는 고통의 미궁 중심부 6에서 사냥해주세요. 255레벨을 달성하면 리멘의 세상이 끝나는 곳 1-95로 이동해서 사냥하고 260레벨을 찍어주세요. 다음으로 260레벨을 찍은 뒤 해야 하는 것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하이퍼버닝 맥스의 모든 보상을 받고 마지막 보상인 어센틱 심볼을 장착해줍시다. 버닝 비욘드는 260레벨부터 시작 가능한 이벤트이며 260레벨부터 270레벨까지 1+1으로 레벨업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이벤트입니다. 260레벨일 때 버닝 비욘드를 사용하지 않으면 버닝 비욘드 레벨업 효과를 269레벨까지 받을 수 있는 등 대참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6차 전직을 하자마자 버닝 비욘드를 받도록 합시다. 몬스터파크 익스트림은 파티퀘스트 컨텐츠이며 다량의 경험치를 보상으로 주기 때문에 매주 참여해야 하는 컨텐츠입니다. 몬스터파크는 익스트림 몬스터파크와 마찬가지로 경험치를 주는 컨텐츠입니다. 하루에 최대 2번씩 돌 수 있고 캐시를 내면 최대 7번씩 돌 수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몬스터파크의 경험치 효율이 버프되며 과거보다 효율이 더 좋아졌습니다. 일요일에는 몬스터파크를 캐시를 사용하더라도 7번 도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에픽 던전은 던전을 돌면 다량의 경험치를 받을 수 있는 BM입니다.
일반인 유저라면 260레벨을 찍자마자 하이마운틴을 돌면 되나, 챌린저스월드를 타이트하게 즐기고 싶다면 첫 주차 안에 270레벨을 찍은 뒤 더 고레벨 에픽 던전인 앵글러 컴퍼니를 도는 것이 좋습니다. 에픽 던전은 클리어한 뒤 메포를 지불해서 보너스 경험치를 받는 것이 가능합니다. 보너스 경험치의 양이 50% 추가 정도가 아닌 경험치 5배고 클리어하면 골드주화로 사용한 메포를 어느 정도 회수할 수 있기 때문에 보너스 리워드 경험치 1단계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단 소레르다 보너스는 구매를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즈모스 협곡은 길라잡이에 들어간 뒤 스페셜 컨텐츠를 통해 참여할 수 있는 컨텐츠이며 골드주화와 경험치를 받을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 지금까지 경험치를 받을 수 있는 컨텐츠들을 모두 소개했고 다음으로 추천 사냥터를 소개하겠습니다. 260레벨부터 264레벨까지는 세르니움 동쪽 성벽 위에서 사냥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264레벨부터 266레벨까지의 추천 사냥터는 불타는 왕립도서관 3구역입니다. 266레벨부터 268레벨까지의 추천 사냥터는 무법자들이 지배하는 황야입니다. 268레벨부터 270레벨까지 추천 사냥터는 종단지 없는 횡단열차 2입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제가 까먹은 꿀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팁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나눠주세요. 또한 메이플 질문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해주시면 모두 답변해드립니다. 영상이 조회수가 잘 나올 수 있도록 영상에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인 템 세팅 가이드 영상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